무얼 그리 망설이나요? 그녀를 잡아요.
외로웠던 투덜투덜 댔던 네가 이런 행운을 받아들이든 말든
뭐가 그리 마음에 걸리죠? 그녀는 멋져요.
맑은 웃음 따사로운 가슴 나도 믿음 세상에는 그런 애도 없음.
다시 한번 주저하면 그땐 너무 늦어요.
지난 노래 가사처럼 술에 취한 목소리로 고백하면 어때요?
그녀를 만나요. 돌이켜 손을 잡아요. 떨리는 숨결로 마음을 전해요. 그녀의 눈빛이 그 말을 기다리겠죠. 이제 준비됐나요? 그런 말 해요. 난 네가 너무 좋아.
이 여자다 싶을 때가 또 오는 게 아니죠.
굴러온 복 차버리는 그런 바보하고 친구란 건 참을 수 없죠.
그녀를 만나요. 그리고 손을 잡아요. 떨리는 숨결로 마음을 전해요. 그녀의 눈빛이 그 말을 기다리겠죠. 이젠 준비됐나요? 그럼 외쳐요. 난 네가 너무 좋아. Yeah.
Yeah.
이제 나도 지치네요. 네 맘대로 하세요. 두고두고 땅을 치며 후회해도 그때 가서 우리 책임 없어.
그녀를 만나요. 돌이켜 손을 잡아요. 떨리는 숨결로 마음을 전해요.
그녀의
빛이 그 말을 기다리겠죠. 이젠 준비됐나요? 그런 말해요. 사랑해. 그녀를 만나요. 그리고 손을 잡아요. 떨리는 숨결로 마음을 전해요. 그녀의 눈빛이 그 말을 기다리겠죠. 이제 준비됐나요? 그럼 외쳐요. 그럼 외쳐요. 그럼 외쳐요. 사랑해 너.
이분의 장기는 춤입니다. 아, 이분이 애교 위주로 댄스를 보여드린다고 하네요. 음악 주세요.
나? 나?
네, 오, 이야, 애교스럽게 춤을 췄는데요.
춤 잘 추네.
어, 그렇죠? 귀여움 속에 춤 실력이 좀 잠재적으로.
있어요, 있어, 있어.
그게 아니라 연령이 좀 있네.
춤을 좀 잘 춰요.
아, 아 나이가 있습니까?
나이가 있는 분이에요.
아, 이분도 나이가 있어요? 아, 또 실수하시는 거 아닙니까?
예, 있는 분이에요. 아니야, 실수 아니에요.
아주 진짜 잘못하면 아웃될 만한 장기인데 저걸 하는데도 하나도 부자연스러움이 없고 자연스러워요.
어.
그러니까 나이가 있는 거예요.
있어서 그런 거예요?
예.
자, 이제 얼굴을 공개해 주셔야 됩니다. 다음 라운드를 위해서 준비했던 솔로곡 무대를 지켜보시면서 정체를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죠. 큰 박수로 청해 주십시오.
신인 아이돌 남자분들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약간 박진영 코스프레 같아요.
최수종 씨라고 봅니다, 저는.
최수종 씨 정도.
듣는 순간 마음이 편해집니다.
아.
아, 또 심장을 파고들 것 같다.
비 내리는 거리에서 그대 모습 생각해 이룰 수 없었던 그대와 나의 사랑을 가슴 깊이 생각하네.
아, 이 사람 뽑았는데 나.
온종일 비 맞으며 그대 모습 생각해 떠나야 했나요? 나의 마음 이렇게 빗속에 남겨두고 흐르는 눈물 닦아주나요? 흐르는 뜨거운 눈물 오가는 저 많은 사람들 누가 내 곁에 와줄까요? 비 내리는 거리에서 그대 모습 생각해 이룰 수 없었던 그대와 나의 사랑을 가슴 깊이 생각하네.
이제 I'm Your Father는 가면을 벗고 얼굴을 보여주세요. 어, 얼굴을 보여주세요.
누구야, 누구야? 배우, 배우야, 배우야, 배우, 배우?
아, 빨리 보고 싶어요.
이분은 I'm Your Father는 가면을 벗고 얼굴을 보여주세요.
빨리 빨리.
이분은 바로 그룹 infinite의 멤버 A씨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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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씨입니다.
에, 너무 잘.
흐르는 눈물 누가 닦아주나요? 흐르는 뜨거운 눈물 오가는 저 많은 사람들 누가 내 곁에 와줄까요?
비 내리는 거리에서 그대 모습 생각해 이룰 수 없었던 그대와 나의 사랑을 가슴 깊이 생각하네. 가슴 깊이 생각하네.
네. I'm Your Father는 infinite의 L씨였습니다.
L, 아.
네, 시청자분들께 인사를 드리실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infinite L입니다.
네. 야.
내가 널 사랑해. 내 곁에 너를 상상해 혼자만의 영화를 찍어.
너네가 돈 많은 집 아들이라 좋아한다는 거 진짜냐? 윤세나 보러 왔어요.
내 경고가 우스워?
아니요, 쫄았죠.
아, 시간 없어요. 당장 오늘인데. 아 그리고 아, 그거 고기만 구우면 되는 건데.
우리 저 복면가왕의 어, infinite 멤버로는 처음 나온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죠? 예. 나오게 된 좀 계기가 있습니까?
제 목소리를 잘 모르고 약간 외향적인 모습들이 좀 많이 알려져 있어서 제 목소리를 이제 좀 많이 좀 들려드리고 싶어서 출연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네네. 네. 아, 그렇군요. 예. 이렇게 솔로로 노래 부르신 경험은 있습니까?
어, 방송에선 처음으로 이제 완곡을 불러봤습니다.
아.
복면을 쓰고 노래를 하니까 사실 아까 막 이렇게 한 것도 평소에는 할 수 없었던 그런 저의 내면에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을 좀 방출, 표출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좀 좋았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래, 그것도 참 편견이에요. 그죠? 잘생긴 사람은 행동도 그죠? 뭐 이렇게 좀 묵직하고 이럴 거라 생각하는데 잘생긴 사람도 이렇게 까불까불 할 수 있거든요. 그죠? 예.
지금 연예인 판정단에서 지금 망원경 들고 난리가 났어요.
네네네. 네네.
얼굴 보겠다.
망원경 막 싸우고 계시네요.
아니 그게
예,
예.
아니라
야, 너도 너무 오래 들고 있어.
본다고.
빨리 내놔.
우리 그 L씨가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죠?
네네네.
저 올해 스물다섯입니다.
야, 이게 이십 대 중반이 사실 그 인물이 확 핍니다.
네.
지금 무대 위에 두 만화 주인공이 있어요. 한쪽은 순정 만화고 한쪽은 명랑 만화예요.
네.
kimsungkyu 씨도 참 좀 그렇네요. <laughs> 오늘 보니까.
제가 순정이죠?
마음대로 생각하세요.
의병 <laughs> 네네네.
예.
김현철 씨가 듣기에 우리 L 씨의 목소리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지금 L 씨가 스물다섯 살이잖아요. 그 기계에 있는 목소리 위에 연륜이 더해지면 진짜 진짜 들을 만한 그런 가수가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외모 못지않게 아주 매력적인 음색이에요. 그리고 노래를 부를 때 청량감 굉장히 강하게 와닿았어요.
네.
그러면서 흐트러지지 않는 바이브레이션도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무엇보다도 아, 이분이 진짜 음악 사랑하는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했어요. 앞으로 더 발전된 모습을 기대하고 뭐 얼굴은 뭐 더 잘생겨질 부분이 없는 것 같으니까.
네네네.
<laughs>
아, 그래요.
사람의 마음을 녹이는 용광로 보이스입니다.
음, 용광로 보이스.
어떤 사람이든 그 안에 들어가면 그냥 녹아버릴 것 같습니다.
네네. 야, 이거 신이 너무 많은 걸 준 게 아닌가? 예, 그 막 질투가 좀 나네요. <laughs> 네네네. 오늘은 팀에서 비주얼 담당이 아닌 보컬리스트로서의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보여준 infinite의 L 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집 아들인지 참 잘생겼네요. 근데 이제는 어, 우리 L 씨의 외모보다는 목소리에 더 집중해서.
어휴. 오늘 밥 한 끼도 안 먹었어요. 진짜 다섯 시 일어나서 밥이 안 들어가요. 어, 너무 긴장해서 아직까지도 배고픈 거 잘 못 느끼겠어요, 진짜. 어, infinite의 L 하면 외모로 많이 좀 외향적인 모습으로 많이 알고 계신데 보컬 톤이나 안 그러면 혹은 제가 이제 말을 하는 목소리랄까 그런 것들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복면가왕에 나와서 좀 여러분들에게 저의 좀 색다른 모습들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다른 새로운 모습들로 찾아뵐 테니까 infinite L 김명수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